어떤 방법으로 올바르게 몸 안에 독소를 빼면서 신체 나이를 되돌릴 수가 있을까요? 이제 이게 오늘의 포인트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네, 의식 동원이란 말이 있어요.
네.
음.
약하고 음식은 그 근원이 똑같다는 얘기죠.
네.
어...
사실은 약을 먹으면서 몸을 보해주는 것보다 음식으로 몸을 보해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
네네.
그렇겠죠.
어...
그래서 내 체질이 뭔지 오늘 한번 잘 알아보셔갖고 그에 따라서 섭생을 잘 하시면
네네. 네.
네.
우리 몸을 아주 건강하게 약을 안 먹고도 무병장수하게 살 수 있는 거죠.
음. 네.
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체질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
아까 좀 오늘 주제에도 나왔잖아요. 일단은 내가 어떤 체질에 속하는지를 좀 제대로 알아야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되는지도 알고 어, 관리를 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음.
예, 요 부분이 이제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사상체질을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네.
네.
사실 오늘 말씀을 잘 들으면 누구나 금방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음.
음, 네.
먼저 체질 판별을 위해선 외모가 어떻게 생겼는지,
네.
네.
성격이 어떤지, 생활 습관이 어떤지를 살펴보면
아.
음, 네네네.
됩니다.
네.
이걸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오늘 동물 그림과 식물 그림을 준비했어요.
네. 네.
동물 그림을 통해서 이 사람의 외형이 어떤가 그걸 알 수 있고요.
음, 예.
식물 그림을 통해서 이 사람의 성격이 어떤가를 알 수 있습니다.
음.
음, 지금 일단 동물이 나왔네요.
이런, 네네, 이런 비교 설명을 할 때 태양과 태음, 소양과 소음을 같이 엮어서
어. 아.
네.
설명하면 훨씬 이해가 편하고요. 저 그림을 보면 이제 머리에 태양, 허리에 태음이 나와 있어요.
예. 예.
네.
그래서 태양인은 머리가 크고 태음인은 허리가 튼튼하다.
아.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안 되고요.
아. 아,
아, 안 되는
사실
저걸 보면서,
거예요?
<laughs>
아.
저걸 보면서 고기 좋아하는 분들은 아, 저 부위가 맛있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네네.
<laughs>
보면서 아, 저 부위가 튼튼하구나.
네네. 사실은 보면 태양인만 머리 큰 게 아니라
예.
네.
태음인들도 머리가 커요.
아.
그래서 우리가 설렁탕집 가보면 땀을 뻘뻘 흘리시면서
아. 예.
네.
열심히 음식을 드시는 그런 중년 남성을 생각하면 태음인을 금방 알 수가
예.
아, 그렇군요.
있어요. 그래서 태양인하고 서로 구분이 돼야 될 텐데
아.
네.
예.
그림을 보면서 다시 한번 그 체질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 태양인은 머리는 크지만 목덜미가 실해요.
예. 예. 머리는 크고.
아.
그리고 상체가 하체에 비해서 발달됐고
예. 예.
네.
눈은 좀 작지만 눈에서 광채가 납니다.
어.
아, 그래서 저런 쉐입이 나오는군요.
그리고 태음인은 기본적으로 다 비만한 체형들이 많으세요.
아, 그래요?
예.
하지만 비만한 것만 아니라
예.
네.
뼈대도 굵어요. 그래서
예.
어.
보통 건강하신 편이죠.
예.
그렇겠
얼굴을 보면 이목구비가 다 뚜렷하고
예.
어.
예.
특히 잘 드시니까 입술이 두툼한 경우가 많습니다.
예.
음.
저는 지금 태양과 태음만 봤을 때는 두 개를 섞어놨는데요.
네. 음.
네, 사...
저 머리가 크고 목이 굵거든요.
<laughs> 네, 사실 보면 네네
근데 하체가 튼튼합니다.
아.
사상체질에서 한쪽만 갖고 있는 분들은 거의 없어요.
<laughs> 예. 아, 그래요?
아.
다 골고루 갖고 있는데 그중에 어느 게 더 중요한지를 보고 의사가 판단하는 거죠.
예. 아, 예.
그리고 태양인이나 태음인은 보통 남성분들이 좀 많이
이게 네.
음.
해당하실 것 같은데 어떤가요?
아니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음.
아.
여성분들 중에서도 태양인 여성분들은 전혀 여성답지 않고
네.
음.
남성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아, 그래요?
음. 여장부 스타일이군요.
그리고
네.
네.
예.
하체가 좀 부실한 편이니까 불임이신 분들이 좀 있죠.
예.
아.
그렇군요.
네. 다음 체질을 한번 얘기해 볼까요?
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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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소양인은 어깨와 팔 쪽에 소양인이라고 나와 있고, 소음인은
네.
아.
엉덩이와 다리 쪽에 나와 있죠.
네.
그러니까 소양인의 체형은 가슴이 떡 벌어지고
네네네. 예.
어.
어깨는 넓고
예.
어.
반면에 하체는 부실한
부실하고.
아.
역삼각형의 체형이죠.
아.
사실은 젊은 여성 모델들이 이런 분들이 많죠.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체력, 전혀 반대의 체형을 지닌
예.
어.
하체가 튼실하고 상체는 약한 소음인 여성들이
네네네.
네.
예.
소양인 여성들을 부러워하는데요.
예.
전 진료실에서 그런 분들을 보면 그러지 말라고 늘
네. 예.
어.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여자분들이 나이가 들면 하체가 부실해지기 때문에
네.
음.
당신들은 나이가 들면 빛을 볼 수 있는 그런 체질이다.
아.
그렇게 얘기를 하죠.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나이가 들어서야.
<laughs>
네.
<laughs> 예.
아니 근데 나이 들어서의 노후 건강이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럼요.
예.
네네.
예.
건강해야 되니까.
음.
자, 그러면은 지금 소양인, 소음인, 소음인도 봐야죠, 그죠?
네네.
소음인의 특징. 네.
소음인은 기본적으로 체력이 약하고 추위도 많이 타고,
예.
네.
아.
그래서 하체가 발달되어 있으니까 보통 시어머니들이 아이고 아들, 딸 잘나게 생겼구나.
아.
구독하네!
네네.
이런 타입이 소음인이군요.
그렇게 보시는 어머님들이 좋아하는 그런 체형이죠.
부실해 보여 그림은.
어.
네.
아니죠. 그래도 겉으로 보기엔
예.
네.
얌전하고 온화한
예.
음.
보통 여자 여자한 그런 전형적인 미녀들이 많이 있죠.
아. 지금 말씀을 듣고 보면 태양인, 태음인은 좀 남성적이고
네. 음.
네네.
소양인, 소음인은 여성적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건 아닌 거죠? 남녀가 다.
사실은 남자 여자를 따지면 남자는 양, 여자는 음이라고 하지만
예. 예.
아.
예, 예.
남성적인 여성도 있는 거고 여성적인 남성도
그렇죠.
아.
있잖아요.
그러니까 남자도 소음인이 있을 수 있는 거고 여자도 태음인, 태양인이 있을 수 있는 거고 이게 섞여 있는 거죠?
오, 그렇죠. 네네. 네. 그렇지만 성정은 여자의 성정을 가진 남자가 되겠죠.
예. 그렇구나.
음음.
자, 그렇다면은 지금 이제 동물, 소에 비유해서 지금 얘기를
네.
네네.
해주셨는데 식물에 비유하면 어떻게 됩니까?
식물에 비유하면 그림을 보면서 얘기하면 더 좋긴 하겠는데요.
네네.
네.
뿌리가 밑에 있고 이건 소음인입니다.
아.
아.
그 위에 줄기가 튼튼하게 받치고 있는데 이건 태음이고요.
아.
네.
네.
옆으로 가지가 쭉쭉 뻗어나가 있습니다.
네.
저건 소양이고 맨 끝에 달려있는 게 열매죠.
예. 예. 예.
그건 태양입니다.
음.
자, 뿌리는 땅에 가려서 보이질 않아요.
음. 네.
예.
그러니까 속성이 뭔가 자꾸 숨기려는 속성이 있고 소극적인 그런 성격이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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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소음인들은 돈이 많아도 절대 표를 내지 않아요. 남들이 꿔달랄까 봐서요.
어.
아, 굉장히
아 그래요?
네, 네.
지혜롭네요.
저는 없어서 얘기를 안 하는 건데.
예.
그리고 체력이 약하기 때문에
<laughs> 예.
<laughs> 네.
평소에 생각하는 건 참 많은데
예.
음.
실천하는 게 적죠.
음.
그래서
소음인은.
아.
궁리는 많은데 실행은 적다.
아.
아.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
반대로 소양인은
실속이 없네. 예.
네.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입니다.
예.
음.
어.
가지가 쭉쭉 뻗어나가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집에 가만히 있질 못해요.
예.
음.
나돌아다니는 사람들.
<laughs>
그런 사람들이 특히 어린애들 보면 가만히 못, 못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걸 소양직이라고 얘기하고요.
음.
아.
그리고 소양인은 성질이 급해서 또 내가 하고 싶은 말을 가슴에 담아두지 못합니다.
뱉는군요.
네. 그래서 사실 일반적으로 로또 같은 게 맞으면 얘기를 하면 안 되는데
예.
네.
이런 사람들은 참지 못하고 예, 술 먹으면 바로 얘기합니다.
못 감추죠. 아, 예.
어.
네, 네,
이런 사람들은 그런 건 하면 안 되겠지만 포카나 화투도 하면 안 되겠네.
네, 얼굴에 바로 표가 나는 거죠.
포커페이스가 안 되네, 이런 분들은. 예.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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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렇게 소양인하고 소음인이 성격이 틀린 이유는 에너지하고도 많이 관계되어 있어요.
<laughs> 예. 네.
음.
네.
아.
힘이 좋은 사람들은 남하고 싸우는 게 두렵지가 않거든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바른 말을 툭툭 던지는 거예요.
아.
음.
하지만 소음인은 불만이 있어도 정말 싫지만 내가 저 사람하고 싸우면 너무 힘드니까
음.
음.
그냥 참고 사는 거죠.
음. 회피하는.
그래서 소음인들이 병이 많습니다.
음.
아.
아. 그 위쪽에 이제 태양과 태음.
네네. 그걸 설명해 드리면 줄기가 밑에는 뿌리, 옆에 가지, 위에 있는 열매 딱 중심에 있잖아요.
네. 예.
음.
예.
그러니까 태음인, 그러니까 우리 김현욱 엠씨 같은 분들은 보통 태음인에 가까운데요.
제가 태음인이에요?
네네. 외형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저 아직 체크도 안 했는데?
네네.
딱 봐도 그냥 태음.
아이, 프로가 딱 보면 알지.
네네.
예.
아.
그런 분들은 내가 납득하지 않으면 절대 움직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예. 아,
그래서 좋게
어.
아니, 저는 별명이 팔랑귀인데요.
말하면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laughs>
네네. 좋게 말하면 신중한 편이고 나쁘게 말하면 게으른 편인 거죠.
예. 예. 아.
음.
그래서 휴일날 집에서 움직이지 않고 드러누워서
이제 이해됐죠?
예.
게으름을 피는 분들 보면 태음인들이 많습니다.
아, 그건 맞아요. 저 집에서 티비 보는 걸 제일 좋아합니다.
네네. <laughs> 하지만 이런 분들이 납득이 돼서 한번 움직이면
어.
예.
끝장을 보는 성격이 있습니다.
아,
어.
그런 끈기가 있는 분들이죠.
제가 아내한테 항상 하는 말이 내가 안 해서 그렇지 하면 끝장나.
네네. 네. 어, 맞습니다.
어.
예.
근데 쭉 안 한다는 거.
갑자기 엄청
예.
왜?
공감을 하시네요.
<laughs>
내가 청소 한 번 하면 끝이야.
네네.
이런 얘기 많이
아.
그래서 보통 태음인들은 씨이오들이 많고요.
하거든요. 예. 아.
그래서 이렇게 끈기가 있는 분들이니까 이런 분들하고는 절대 왼수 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태음인
아, 김현욱 씨가 씨이오 스타일이었네요.
조심하세요.
그렇군요.
씨이오인 김현욱 엠씨한테 잘 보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laughs>
그래야겠네요.
예.
잘하는 것도 없으면서
태양이는 또
태양,
아,
뒤끝만 있어
재밌는데 얘기
반면에,
가지고. 네.
들으니까?
네네.
예.
<laughs>
태양이는요.
반면에 태양인은 저 가지 먼 끝에 달려있는 열매잖아요.
예.
네.
네네네.
네.
그러니까 추구하는 바가 저 멀리 있고 앞으로 쭉 나아가려고만 하지
아.
어.
직진순재인 거죠.
아.
뒤는 돌아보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멀리 있는 궁극의 것을 추구하다 보니까
뒤를.
예.
선한 것을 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음.
그래서 잘만 되면 위대한 지도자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아.
아.
어.
하지만 태양인의 속성이 너무 강직하고 남의 말을 잘 안 듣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옳은 것과 남이 생각하는 옳은 것이 틀리다면
아. 예.
네.
이건 정말 큰일이 나는 겁니다.
아, 그러네요.
음.
그래서 태양인은 청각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아.
제발 남의 말을 좀 들으라는 거죠.
아하.
어.
기왕 사상체질의 오관에 대해서 설명이 나왔으니까 소양인은 아까 눈이 발달되어 있다 그랬잖아요.
예. 예.
그래서 소양인들은 한 번 간 길은 잊어먹지 않고 정확하게 찾아냅니다.
길, 길이 밝아요?
네, 길치가 없어요.
아.
어, 저 길치가 아닌데, 저도 길이 밝은데.
그렇군요.
어, 그래요.
예.
음음.
그럼 이런 분들은 소양성 태음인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음.
어.
보통 사상체질을 구분할 때 이런 말들을 많이 해요. 어, 저기 가면 태음인이라고 그러고 여기 가면 소양인이라고 그러는데 도대체 뭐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하나의 속성만 갖고 있는 사람은 없고 골고루 갖고 있는데 하다 보니까 사, 음양 화평이라는 얘기도 있어요.
아. 아, 복합적으로.
네
네.
음.
개가 정말 똑같아서 구분을 못하는 경우,
아.
음.
그런 경우에는 태음인으로 구분을 합니다.
네.
듣다 보니까 문득 궁금해지는 게 그렇다면 우리 안준석 한의사께서는 어떤 체질에 속하시는지.
음. 제가 딱 봤을 때는 태양인이신데요.
<laughs> 저는 태음인 같아요, 저는.
저는 사실은 소양성 태음인입니다. 젊었을 때,
음.
아, 그래요?
아,
제가 대학생 때는 이 키에 육십삼 킬로그램였어요. 그리고 집에 가만히 못 있었는데
어.
음.
네.
나이가 들면 살이 찌니까
네.
네.
태음인화가 돼서 움직이기 싫어하고 게으른 면은 있지만 한번 시작하면 끝은 보는,
네. 어. 그 체질도 변합니까, 나이에 따라서?
체질이 변하는 게 아니라 내 몸 상태에 따라서
네.
네.
마음도 쫓아가는 거죠.
아.
아.
사실은 체질은 변하진 않는 걸로 봅니다.
안 해요.
그렇군요.
네.
태음인 같은 경우에 젊었을 때는
그렇군요.
네.
열태음인이었다가 나이가 들면서 한태음인으로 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어.
그러니까 소양인이었다가 소음인으로 가는데 살집만 있는 거죠.
네.
아, 그렇군요.
아,
근데 그게 뭐 얘기를 들으면 땀을 흘리는 것으로도 체질을 알 수 있다.
네.
어떤
음.
맞아요.
사람은 왜 사우나 하고 나면 개운해하고 어떤 사람은 아주 기운 없어
네네.
힘이 없고,
하잖아요.
네.
예.
네.
그런가요, 선생님?
네, 그렇습니다. 태음인은 체형은 큰데 순환 기능이 약해서 수분이 몸에 많이 정체되어 있기 때문에 땀도 많이 흘리고 땀을 흘리고 나면 개운해합니다.
네.
음.
음.
소음인은 우리 저 추혜정 엠씨처럼 날씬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소음인이네요.
아, 그러네요.
네네.
음.
그러니까 땀을 흘리면 기운이 빠지고 어지럽기도 하죠.
맞아요. 네.
어.
음. 지금
그래서 제가 운동을 안 합니다.
네네.
아침에, 아침에
<laughs>
<laughs>
사우나 하고 왔어요?
아, 오늘은 못했죠. <laughs>
<laughs> 힘이 없어 보여.
소양인은 그
네.
예.
중간으로서 땀은 보통으로 흘리고 땀 흘리고 나도 별로 느낌이 없습니다.
음.
아.
기왕 나온 김에 사우나 할 때 습성을 보면
네.
예.
음인들은 따뜻한 물에 들어가는 걸 좋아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양인들은 따뜻한 물에 들어가는 걸 싫어해요.
아.
아.
예.
근데 태음인은 체력이 좋으니까 오래 들어가서 땀을 빼서 개운해야 나오는 거고,
예.
음.
소음인은 깔끔해서 때를 밀기 위해서, 때를 불리기 위해서 들어가는 거죠.
네. 아.
아. 예.
<laughs>
재밌네요. 예.
그리고 기왕 땀 얘기가 나오면
예.
네.
더위와 추위에 대해서 꼭 알아야 되는데요.
예, 예.
소음인들은 보통 추위를 많이 타고
그렇게
음.
소양인들은 더위를 많이 탑니다.
음.
아,
음.
그래서 우리가 한열을 구분해서 약을 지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네.
음.
실제로 환자들 보면 자기가 더운지 추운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어.
어.
그런 경우엔 봄, 가을에 주무실 때 서늘하게 자는 게 좋은지 아니면
음.
아.
따뜻하게 이불을 덮고 자는 게 좋은지 그런 것도 물어보고요.
네.
그래도 애매하면 찬물 샤워가 가능한지, 가을부터 수면 양말을 신는지 이런
아. 아.
음.
것들도 물어보죠.
예, 예, 예.
그렇군요.
잠자는 걸 가지고도 구분이 되죠.
네, 태음인들은 신간이 편한 사람들이에요.
예. 예.
그래서 머리에 머리를 베개 대기만 해도 바로 잠이 오고요.
이 부분에서 제가 확실히 태음인이네요.
아, 그런가요?
예.
<laughs> 그리고 네네.
저는 그냥 머리만 대면 잡니다.
야.
한 번 잠이 들면 업어가도 잘 모릅니다.
예.
아.
음.
근데 반면에 소음인은 오만 가지 걱정을 하면서 잠을 쉽게 이루지 못하니까 아침 일찍 잘 못
아. 네네.
아유,
일어나요.
아.
네.
그래서 소음인이 새벽에 일찍 일어나면 하루 종일 피곤해합니다.
음. 네네네.
음.
공주과인 거죠.
예.
이런 소음인 부인들을 두신 분 같으면 좀 늦잠을 자게 하고 본인이 아침 밥상을 차려 먹으면
네네. 네. 예.
네.
오래 백년 해로할 수 있습니다.
그러네요.
아.
자, 여기서 이제 말을 바꿔야겠네요. 미인은 잠꾸러기가 아니라 미인은 소음인.
네네, 그렇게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